어, 그 전에 지분상품 먼저 하고 채무상품 먼저 그 다음에 할 건데 공통사항을 하나 아셔야 돼요. 공통사항이 뭐냐면 바로 금융자산의 최초 측정이에요. 이 부분은 실제로 계산 문제가 나오기엔 일 차에는 좀 과하고 말 문제로 나올 거기 때문에 결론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우리 돈을 이렇게 준다고요. 돈을 주고 금융자산을 사와요. 에이씨 금융자산이 됐던 에프브이, 오씨아이 금융자산이 됐던 에프브이, 피엘 금융자산이 됐던 돈을 주고 금융자산을 사온다고요. 일반적으로 자산을 구입하거나 부채를 발행할 때 나가거나 유입되는 현금을 뭐라고 그러냐면 거래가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얘를 자산이 들어오거나 부채가 들어온다고 그래서 유입가격이라고 해요. 일반적으로 유형자산, 무형자산, 투자부동산은 제공한 대가의 공정가치를 취득원가로 하기 때문에 전혀 이런 얘기를 고민할 필요가 없었지만 금융자산, 금융부채는 뭐라고 그랬어요? 최초로 재무제표에 인식할 때 그 자산의 해당 공정가치 자체를 취득원가로 한다고요. 그래서 유형자산과 다르게 금융자산은 최초 인식 시점에 해당되는 금융자산 자체의 공정가치를 그냥 최초 취득 원가로 합니다. 그럼 당연히 요 금액이 다를 때도 있을 거라고요. 시가는 백만 원짜리인데 내가 팔십만 원 주고 살 수도 있고, 시가는 백만 원인데 내가 백이십만 원 주고 사는 경우가 분명히 발생할 수 있다고요. 어렵지 않죠? 요 경우에 요 차이, 공정가치와 거래가격의 차이를 어떻게 맞추라고 했냐면 해당되는 금융자산이 공정가치던 에프브이오씨아이든 에프브이피엘이든 취득하는 순간에, 사는 순간에 내가 어떻게 잘해서 싸게 사거나 못해서 비싸게 산 거기 때문에 무조건 처, 아이고, 취득이익으로 해서 해당되는 계정을 무조건 당기손익에 반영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금융자산은 취득 시점의 공정가치로 취득하기 때문에 거래가격과 취득 시점의 금융자산의 공정가치가 다르다면 에이씨 금융자산이던 에프브이오씨아이든 에프브이피엘이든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취득이익으로 당기손익에 다 반영합니다. 나온 김에 잠깐만 얘기해보면, 이제 전문가지만 금융자산의 공정가치가 뭡니까?
금융자산의 공정가치가 뭐예요? 공정가치 뭡니까? 공정가치 어떻게 구해요? 우리 지금부터 배울, 이제 공정가치 배울 건데. 금융자산의 공정가치는요, 여러분, 똑같아요. 예상되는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한 게 공정가치인데 당연히 어떤 이자율 써야 돼요? 해당되는 취득 시점에 시장 이자율을 써야 된다고요. 그래서 일 차 때는 이제 금융자산을 배우기 시작하면 각 연도별로 공정가치가 얼마인지를 주지만 이 차 시험은 각 연도별로 공정가치를 안 주고 각 연도별로 시장 이자율만 준다고요. 채권 같은 경우엔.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공정가치를 당연히 알 수 있다고. 기말에 남아있는 시점에 남아있는 현금 흐름을 지금 현재 시점에 시장 이자율로 현재 가치 평가하면 그게 그 채권의 지금 공정가치라고요. 이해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괜찮죠? 여기까지는? 우리 그래도 그동안 세월이 있는데 좋아요. 여기까지 했습니다.